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업자를 위한 방송 한국창업TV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창업에 대한 내용은 아니고요. 예전에 제가 카톡 피싱을 한번 당했습니다. 이 카톡 피싱을 당하고 나서 제가 블로그에 글을 올렸습니다. 카카오톡 피싱, 신종 보이스피싱 당했다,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렸었어요. 그분들 중에는 이분처럼 600만원 정도 손해보신 분도 있었어요. 평소에 이런 거 걸리는 사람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당할 수밖에 없네요. 하지만 저희는 운이 좋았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당할까봐 걱정이네요. 이렇게 글을 남기셨고, 똑같이 당했습니다. 우리는 안 당할 줄 알았는데 저도 당했어요. 미치겠어요. 130만원. 오늘 당하셨나요? 후기 어떻게 되셨나요? 이런 글도 있고요. 또 98만원에 추가 20만원 입금요금 해서 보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당한 패턴이랑 완전 같으시네요. 저희 이모가 당했습니다. 두 번이나. 그 글 말고도 엄청 많아요. 제가 피해를 당한 날짜는 7월 3일 이 이후였습니다. 이때 네이버에 해외 로그인 차단 기능이 실행되었습니다 라고 떴고요. 지역은 베트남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웃긴 부분이에요. 뭐냐면 해외 로그인 차단이 실행되었는데 해킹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로그인 차단 기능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반성을 해야 됩니다. 네이버 회사에서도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 기능이 실행이 안 돼서 보안이 뚫린 거고, 이게 뚫리면서 문제가 된 게 뭐냐 하면 네이버 주소록이 털린 거예요. 네이버 주소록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주소록이 있고 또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목록을. 그러니까 클릭 몇 번, 한 두 번 정도 하면 다운로드를 그냥 한 번에 내 컴퓨터에 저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입장에선 굉장히 편한 기능인데, 이게 이런 피싱하는 사람들이 목적으로 쓰기 위해는 굉장히 쉬운 거죠. 내가 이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서 클릭 몇 번만 하면 여기 있는 전화번호를 내가 다 다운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발단이 분명히 네이버 주소록입니다. 이거는 제가 많은 사람들을 보니까 다 네이버 주소록에 의해서 전화번호가 다 해킹된 거예요.
그런데 네이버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느냐, 이거는 우리가 해킹당한 게 아니라 당신이 어떤 그 보안이 약한 사이트에 가입된 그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그 사람에게 해킹이 돼서 로그인이 된 거다. 이 말이 분명히 맞습니다. 네이버에서 해킹이 된 건 아닌데 왜 해외 차단 기능이 실행이 안 됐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정말 보안이 쉽게 뚫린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카톡 피싱은 어떤 방식이냐면, 일단 제 전화번호를 저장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친구 목록에 뜨지 않습니까, 상대편이. 그러면 그 프로필 사진이라든지 거기에 있는 뭐 프로필 상태 이런 글 같은 거를 자기가 사기를 쳐야 할 그 아이디를 만들어서 거기에다 이미지를 넣고 저를 행세하는 겁니다. 저랑 똑같이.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자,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 제게 어떤 것 같으세요? 제가 문구를 바꿨습니다. 근데 이전 문구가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제 상태 프로필을 그대로 쓰고 있고, 그리고 제 사진을 그대로 도용을 했습니다. 제 이 사진도 제가 바꾼 거예요. 근데 그 전에는 똑같았습니다. 물론 처음에는요, 카카오톡은 이렇게 이미지 프로필 사진이 뜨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이시죠? 그런데 나 폰 고장나서 톡 새로 깔았어 이러면서 접근을 하게 되면 이 추가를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추가를 누르면 아까처럼 똑같이 프로필 사진과 뭐 상태 표시 그 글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사기꾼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접근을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론이 들어옵니다. 엄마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본론이 시작되죠. 이체를 해야 되는데 내게 안 돼서 대신 보내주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보통 돈을 이체해달라는 수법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한테 98만원을 넣어줘, 여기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98만원을 왜 얘기를 하느냐? 100만원 이상은 이체를 하면 30분 뒤에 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범인은 이 30분 안에 빼기 위해서 98만원을 입금을 해달라는 겁니다. 결국에는요, 입금을 해줘 버렸습니다. 해외 로그인 기능이 차단되었습니다 라고 실행된 뒤에 얘가 저희 어머님한테 작업을 며칠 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12일 날 입금을 하게 된 거예요. 어머님은 3일 동안 얘랑 대화를 하면서 제 아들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죠. 정말 감쪽같이 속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범인이 저희 어머니만 한 게 아닙니다. 저희 고모님한테도 얘기를 했고요. 저희 가족분들, 친척분들 몇 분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야, 너 왜 돈이 필요해? 전화를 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전화를 하지 않고 계속 그 사람이랑 대화를 했던 거죠. 이 사실을 언제 알았냐면 어머님이 은행에서 계좌 이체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뭐 명세표 뭐 그런 거를 뽑아야 된다고 그 사람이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뽑아? 이런 식으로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무슨 얘기세요? 그러니까 돈을 달라고 하지 않았냐는 거예요. 저한테. 순간 아, 당했다. 보이스피싱 당했다. 느낌 확 오죠. 그리고 제가 은행을 바로 달려갔어요. 사건이 발생한 지 20분도 안 돼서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은행원한테 얘기했더니 은행원이 지급금지 명령 신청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바로 했습니다. 지급금지 명령을 하고 난 다음에 3일 안에 경찰서에 가서 사건을 신고를 하고 사건 사고 사실 확인서를 받아와야 된대요. 그래야만 그 통장을 계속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안 그러면 풀려버린대요. 그래서 바로 신고를 한 겁니다. 그 신고를 하고 나면 결과가 언제 나오냐? 한 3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 통장에 대해서 확인하고 주인을 찾고 그 통장에 들어가 있는 내역들을 확인을 하고 이런 모든 조사 과정이 한 2, 3개월 정도 걸린대요. 그 동안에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사고를 당하는 즉시 은행에서 지급금지 명령 신청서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사건 사고 사실 확인서를 경찰서에 가서 떼어서 은행에다 보여줘야 됩니다. 그 세 번의 절차가 필요한 거죠. 참 이게 화가 나기도 하고 열이 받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두 손 두 발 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얘는 뭐 5년 뒤, 10년 뒤, 20년 뒤 내 전화번호를 가지고서 우리 가족들한테 다 똑같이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을 통해서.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결국에는요, 3개월 지난 뒤에 해결이 되긴 했어요. 어떻게 해결이 됐냐? 물론 98만원 다 못 받았습니다. 대신에 일부 금액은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 일부 금액이 13만 8,261원 돌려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통장에 피해자들이 여러 명 있었던 거예요. 그 여러 명한테 돈을 쪼개서 나눠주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13만 8,261원이 된 겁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저는 그리고 어머님한테 절대로 반말 안 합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제 말투를 알고 있음에도 당하실 수밖에 없었던, 그리고 본인도 보이스피싱에 당한다고 생각을 전혀 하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게 너무 화가 난대요. 자기 스스로가. 화가 날만하죠. 나는 안 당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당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내 정보에 들어가셔가지고 요 위에 보시면 보안 설정이 있습니다. 보안 설정을 들어가셔서 이 2단계 인증이라고 있어요. 요걸 꼭 설정하십시오. 2단계 인증은 뭐냐면은 로그인을 하면 핸드폰으로 인증이 와요. 인증 확인이. 그걸 확인을 눌러야 로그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인증서가 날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거죠. 그리고 로그인 전용 아이디, 이거는 다른 홈페이지에서 쓰지 않는 네이버에서만 쓸 아이디, 요거를 새로 만들어 가지고 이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요 두 가지 2단계 인증과 로그인 전용 아이디만 잘 만들어 놓으시면 이 카카오톡 피싱을 당하지 않을 확률이 거의 저는 99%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가장 확실한 방법은 네이버 주소록 삭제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할 일이 없겠죠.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 카톡피싱 당하지 않기를 정말 바랄게요. 오늘은 뭐 창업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고, 또 나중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으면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창업 관련된 내용 제 방송에서 하고 있으니까 창업에 평소에 좀 궁금하신 분이 있으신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